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엔 메르스에 감염된 임신부가 유산한 사례 등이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방역당국과 삼성서울병원은 감염내과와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로 구성된 전담 의료팀을 꾸려 임신부 환자를 관리해왔습니다. 다행히 임신부는 메르스 증상이 빨리 가라앉아 음성 판정을 받았고 오늘 새벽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임산부에 대한 그 안전관리가 잘 됐고 또한 적절한 시기에 또 환자의 출산을 도울 수 있었던 상황이 됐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임신부의 메르스 감염이 극히 드문 만큼 임신부 확진자가 완치돼 건강한 아이를 출산한 세계 첫 번째 사례로 기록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지연입니다.
메르스 확산의 진원지 가운데 하나였던 삼성서울병원과 관련해 오늘 삼성그룹 차원의 대국민 사과가 나왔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기자회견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정정훈 기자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삼성서울병원이 메르스 이 차 유행의 진원지가 된 데 대해 사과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오늘 오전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삼성서울병원이 국민의 기대와 신뢰에 미치지 못한 데 대해 책임을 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메르스 감염과 확산을 막지 못해 국민 여러분께 너무 큰 고통과 걱정을 끼쳐드렸습니다. 머리 숙여 사죄합니다.
이 부회장은 이 자리에서 관계당국과 긴밀히 협조해 메르스 사태를 빠른 시간 안에 완전히 해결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사태가 수습되는 대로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철저히 조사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병원을 대대적으로 혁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응급실을 포함한 진료 환경을 개선하고 음압병실을 확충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또 메르스와 같은 감염 질환에 대처하기 위한 예방활동과 치료제 개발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는 지금까지 여든다섯 명의 메르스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정훈입니다.
국회에서는 연일 정부의 허술한 메르스 초기 대응에 대한 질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로 사흘째 대정부 질문도 역시 메르스 사태가 최대 쟁점이었습니다.
이른바 성완종 리스트 수사를 놓고 공안 통치 논란도 벌어졌습니다. 송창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교육사회문화 분야 대정부 질문에서도 메르스 사태 대응이 쟁점이었습니다. 여야 의원들은 정부가 선제적 대응에 실패하는 등 총체적 부실이 드러났다고 질타했고, 특히 야당 의원들은 대통령 사과와 복지부 장관의 자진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은 어떠한 이유로도 책임을 회피할 생각은 없다면서 다만 메르스 사태를 빨리 종식시키는 것이 지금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또 사태를 조기에 안정시키지 못해 송구스럽다며 사과하고 현재 취하고 있는 조치들이 철저히 이행되면 진정 국면으로 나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황교안 총리는 정부의 메르스 대응이 부족했고 사태가 종결된 뒤 철저하게 조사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이른바 성완종 리스트에 대한 검찰 수사를 놓고 공방도 벌어졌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검찰이 주범은 소환하지 않은 채 야당 전 대표를 소환하려 한다며 편파 수사와 공안 통치라고 주장했습니다. 황교안 총리는 대한민국에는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며 검찰은 사건을 원칙대로 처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창헌입니다.
대부업법상 최고금리가 낮아지고 서민층에 대한 금융지원이 강화됩니다. 정부가 마련한 서민금융 종합지원 방안을 최형원 기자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현재 대부업법상 최고 대출금리는 연 삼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이 금리 상한선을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오 퍼센트포인트 낮추도록 대부업법을 개정해 이르면 오는 시월부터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 삼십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대출자는 이백칠십만 명에 이르는데 이들의 금리 부담이 연간 사천육백억 원 줄어들 것으로 금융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융위는 또 햇살론과 미소금융 등 서민 대상 정책 대출 상품의 공급 규모를 현재 연 사조 오천억 원에서 오조 칠천억 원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최고금리 인하로 대부업체 등에서 대출을 거절당하는 저신용자들이 불법 사금융으로 쏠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금융위는 정책대출을 성실하게 상환 중인 사람들에게는 오백만 원까지 생계자금을 빌려주고 소액결제가 가능한 신용카드 발급도 허용할 방침입니다. 또 정책대출을 상환한 사람들이 다시 고금리 대출로 돌아가지 않도록 연 구 퍼센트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이른바 징검다리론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저소득층 자녀의 교육비를 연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대출해주고 저소득층 노인의 보장성 보험료를 일시적으로 대신 내주는 지원책도 신설됩니다. 정부는 앞으로 서민금융 지원 인력이 대출 연체자들에게 채무관리는 물론 일자리 제공과 자산 형성까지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영원입니다.
우리은행이 씨제이그룹 비자금 사건과 관련해 돈 세탁이 의심되는 금융거래를 묵인했다가 이십억 원 가까운 과태료를 부과받았습니다. 금융위원회 산하 금융정보분석원은 최근 과태료 심의위원회를 열어 우리은행에 십구억 구천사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은행은 이천구 년 구월부터 이천십삼 년 오월까지 씨제이그룹 비자금 조성과 관련해 삼백 건가량의 자금 세탁 의심 거래를 알아채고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지 않은 것으로 금융감독원 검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북한이 억류 중인 우리 국민 김국기, 최춘길 씨에게 무기징역형을 선고했다고 북한 조선중앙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중앙방송은 정탐 모략 행위를 감행하다가 적발 체포된 국가정보원 간첩 김국기, 최춘길에 대한 재판이 최고재판소에서 열려 무기노동교화형이 선고됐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에는 현재 김 씨와 최 씨 이외에도 김정욱 선교사와 미국 뉴욕대 학생 주원문 씨 등 두 명이 더 억류돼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 인권 상황을 감시할 유엔 북한 인권사무소가 오늘 서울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북한은 자신들에 대한 선전포고라며 무력 도발까지 위협하고 나섰습니다. 이호울 기자입니다.
서울에서 문을 연 유엔 북한인권사무소는 북한 인권 상황을 감시하는 최일선 기구입니다. 지난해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북한의 조직적인 인권 침해를 지적한 지 일 년 만에 후속 조치로 설치됐습니다. 개소식에는 자이드 라아드 알 후세인 유엔 인권 최고대표가 참석했습니다. 유엔 인권 최고대표의 방한은 십일 년 만입니다. 북한 인권사무소는 앞으로 북한의 인권 상황을 관찰하고 기록하며 증거를 수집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또 북한 인권 문제를 공론화하고 관련 사안을 국내외에 알리는 업무도 수행할 예정입니다. 북한은 인권사무소 설치에 강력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북한은 인권사무소 개소를 이유로 우리 측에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불참을 일방적으로 통보해왔습니다. 또 인권사무소 설치에 대해 선전포고로 간주하겠다며 무력 도발까지 위협하고 나섰습니다. 자이드 인권 최고대표는 방한 기간 위안부 피해자들을 만날 예정이어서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호울입니다.
네, 어느덧 장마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 내일부터가 본격적인 장마 시작입니다.
제주 전남부터 비가 시작돼 금요일까지 범위가 점점 넓어진다는데 어디에 얼만큼 오는지 김민경 기상전문기자가 예측해봤습니다.
일본 남쪽 해상에 걸쳐있던 장마전선이 빠르게 북상하고 있습니다. 장마전선은 오늘 밤 사이 남해상까지 올라와 내일 낮에는 제주와 전남 지역부터 올해 첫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맛비는 모레 오후엔 남부지방, 오는 금요일에는 중부지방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년에 비해 제주는 사, 오일, 남부지방은 이틀가량 늦게 시작되는 셈입니다. 모레까지 예상 강우량은 제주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산간 지역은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겠고 전남 지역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입니다. 또 충청과 남부지방으로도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 비가 예상됩니다. 이번 비는 금요일까지 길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돼 남해안 지역에선 총 강우량이 백 밀리미터를 넘어서는 곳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가 오는 동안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선 벼락이 치고 돌풍이 부는 곳도 있을 것으로 예상돼 시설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은 강한 비는 주로 남부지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가뭄이 극심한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선 비가 오더라도 생활에는 부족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경입니다.
어제 전북 군산의 대형 화학공장에서 발생한 가스 누출 사고로 인근 농민들이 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공장 측에서 사과와 함께 대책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김민철 기자입니다.
실레인 가스가 누출된 공장 건너편의 한 논입니다. 사흘 전 모내기를 한 벼가 온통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논에 옮겨 심을 모판의 다른 모들도 줄기 끝이 노랗게 변했습니다.
말라 죽는 거예요.
농민들은 공장에서 누출된 가스로 멀쩡하던 농작물이 망가졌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양하려고 논 나와 보니까 이 뭐, 뭐가 고사 상태가 말라 비틀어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장 인근의 마을 주민 열두 명은 두통과 구토 증세를 보여 병원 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해당 공장 측은 가스 누출 사고에 대해 공개 사과하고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삼의 기관에, 공신력 있는 기관에 의뢰를 해서 거기에 나온 결과에 따라 가지고 저희가 어, 보상을 좀 할 생각입니다.
시민단체들은 누출된 실레인 가스가 소량이라고 해도 강한 바람에 확산됐을 가능성이 크다며 피해 지역에 대한 정확한 실태조사와 재발방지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철입니다.
날이 더워지면 술 드시고 바깥에서 잠드시는 분들 종종 눈에 띕니다. 절도 범죄의 가장 손쉬운 표적입니다. 윤보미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차에 다가가 열려있는 창문 틈으로 손을 넣더니 지갑을 훔쳐 달아납니다. 술에 취한 채 잠든 피해자가 차 안에 있었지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서른일곱 살 이모 씨는 이런 수법으로 일 년간 사십여 차례에 걸쳐 육천삼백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쳤습니다. 이번엔 한 남성이 차 문을 열고는 무언가를 꺼내 유유히 사라집니다. 술에 취해 차 안에 잠들어 있던 두 명은 범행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마흔한 살 주모 씨도 두 달간 십여 차례에 걸쳐 취객을 상대로 팔백여만 원 상당의 금품을 챙겼습니다. 이들의 범행 수법은 비슷했습니다. 이렇게 차문을 잠그지 않거나 창문을 열어둔 채로 잠든 취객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또 술에 취한 사람을 부축하는 척하며 금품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옆에 누가 오시더라고요. 친구인 줄 알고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다가 있었는데 무너지고 나서 보니까 지갑이랑 핸드폰이 없더라고요.
심야 시간 유흥가 주변의 취객들이 주로 표적이 됐습니다.
술에 취해서 길거리에서 쓰러져 잠을 자거나 어, 차량문을 잠그지 않고 차 안에서 잠을 잤을 때는 어, 범죄에 쉽게 노출되거나.
서울 관악경찰서는 상습적으로 금품을 훔친 혐의로 이 씨와 주 씨를 구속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보미입니다.
일곱 시 뉴스 이 시각 세계입니다. 아베 일본 총리가 오늘 태평양 전쟁 추도식에 참석해 한일 정상회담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관계 개선 움직임에 대해 미국은 환영 입장을 전했고 중국은 일본이 평화와 발전의 길로 가는 데 도움이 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파키스탄 남부 지역에서 사흘간 이어진 폭염으로 사백칠십여 명이 숨졌습니다. 파키스탄 정부는 최대 도시 카라치 등의 기온이 최고 섭씨 사십삼 점 팔 도까지 올라가 노인과 빈민가 주민들이 피해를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베르사유 법원은 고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장녀 선나 씨에 대해서 일 년 일 개월 만에 보석을 허가하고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도록 판결했습니다. 유 씨는 사백구십이억 원의 횡령 배임 혐의로 지난해 오월 체포됐습니다. 구글이 뉴스를 제작 유통하는 뉴스랩 출범을 선언하고 미디어 산업 창업자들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애플과 트위터가 뉴스 서비스 준비를 하는 등 인터넷 기업들의 뉴스 서비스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한민족 방송이 제작한 북한의 솔제니친 현역 작가 반디의 고발 프로그램이 뉴욕 라디오 페스티벌에서 동상을 받았습니다. 북한의 솔제니친은 북한에서 활동 중인 작가 반디가 집필한 북한 체제를 고발하는 일곱 편의 소설을 라디오 드라마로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이 시각 세계였습니다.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일본 정부 책임을 묻는 손해배상 소송을 미국 법원에다가 내기로 했습니다. 한일 양국 간의 이 문제가 큰 진전을 보이지 않자 제삼국의 판결을 구하고 나선 겁니다. 이하경 기자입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 계기에 위안부 문제 진전에 희망을 걸었던 피해 할머니들의 얼굴엔 실망한 빛이 역력했습니다.
우리 있는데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나서 해야 되니까 그 저항을 선곡을 해요.
나눔의 집 거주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 열 명과 유족 두 명은 다음 달 초 미국 샌프란시스코 연방법원에 일왕과 일본 정부 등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위안부 문제의 법적 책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사죄할 것을 일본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바뀌는 담화 형식 대신 더 확실한 법적 책임 인정을 요구한다는 뜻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삼국인 미국에서 세계인의 양심과 국제법에 의거해서 정확한 판결을 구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미국 법원에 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이 위안부 문제에 대한 법적 책임을 인정하고 사죄한다면 소송 제기를 취소할 의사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위안부 문제의 전향적 해법을 내놓지 않고 있는 일본 정부를 우회적으로 압박하겠다는 겁니다.
단 문제적인 범죄에 대해서 해결, 이 범죄 행위를 해결하라는 그런 그 문제지 이것이 한국과 일본국 간의 협상의 대상은 아닙니다.
나눔의 집 측은 유족들과 해외에 있는 위안부 피해자들과도 연대해서 소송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하경입니다.
고위공직자가 직무 관련 주식을 갖고 있다면 이를 즉시 금융기관에 맡겨서 팔도록 하는 게 주식 백지신탁 제도인데요. 유명무실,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홍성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 성완종 전 의원은 경남기업의 대주주였지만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활동하며 자사의 워크아웃 과정에 외압을 행사했습니다. 공직자윤리법상 고위공직자는 직무와 연관된 주식은 금융기관에 맡겨 육십 일 안에 처분해야 하지만 행정소송을 내 시간을 끌었던 겁니다. 참여연대의 조사 결과 주식 백지 신탁을 한 고위공직자 열 명 중 일곱 명은 성 전 회장처럼 주식이 처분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백지신탁 공직자 예순다섯 명 중 칠십오 퍼센트인 마흔아홉 명의 주식이 매각되지 않은 겁니다. 이 가운데 스물세 명은 임기가 끝난 뒤 주식을 회수했고 나머지 스물여섯 명은 현재 주식을 보유한 채 관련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국회의원 일곱 명과 자치단체장 일곱 명도 포함돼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 같은 것들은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그런 주식도 아니고.
하지만 현행법상 주식이 매각되지 않더라도 처분 기한을 무한정 연기할 수 있습니다.
임용이 되고 나서는 이해충돌을 방지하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쉬운 방법은 아니어서요. 임용 전에 이해충돌 해소를 의무화하는 정책을 좀 고려해 볼.
따라서 전문가들은 공직 임용 전에 직무 관련 주식을 확인해 매각하도록 하는 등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뉴스입니다. 충북에서 첫 메르스 확진자가 나왔던 옥천군 주민들에 대한 격리 조치가 모두 해제됐습니다. 충청북도 메르스 대책본부는 옥천군 아흔 번째 확진 환자와 밀접 접촉자로 분류됐던 주민 한 명에 대한 자택 격리 조치를 오늘 영 시를 기해 해제했습니다. 또 확진 환자와 상관없이 메르스 발생 병원을 다녀온 뒤 입원했던 옥천 주민 세 명도 모레까지 모두 격리 조치가 해제됩니다. 현재 충북 지역 격리 대상자는 쉰두 명, 모니터링 대상인 일반 접촉자도 백팔십육 명으로 줄었습니다.
제천에서 숨진 채 발견된 삼십 대 메르스 관찰 대상 남성의 정밀검사 결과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충청북도 방역대책본부는 이에 따라 현장에 나갔던 경찰관 등 여덟 명에 대한 격리 조치를 해제하고 폐쇄했던 공양파출소도 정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쯤 제천시 백운면 박달재 인근에서 삼십 대 남성이 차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이 남성이 메르스 관찰 대상자로 확인됨에 따라 출동했던 경찰이 격리되는 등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신변을 비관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청주시 새 상징마크 단독 처리로 촉발된 청주시의회 공전사태가 한 달 만에 마무리되며 의회가 정상화됐습니다. 청주시의회 여야는 오늘 양당 원내대표가 의회 정상화에 합의했습니다. 합의안은 김병국 의장의 사과와 함께 집행부의 새 씨아이 재검토를 권고한 뒤 결과를 의회에 통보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청주지방법원 행정부는 진천의 한 육계 가공업체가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한 이동 제한 조치로 손해를 봤다며 진천군을 상대로 낸 손실보상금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사용 정지 또는 사용 제한 명령으로 직접적인 손실을 본 경우엔 보상 대상이 되지만 이동 제한 명령을 받은 경우엔 보상 대상이 되지 않는다며 이같이 판시했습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속칭 자료상을 차린 뒤 구백오십억 원대에 육박하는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혐의로 기소된 서른한 살 김모 씨와 서른일곱 살 이모 씨에 대해 각각 징역 일 년 팔월에 벌금 구십육억 원, 징역 일 년에 벌금 사억 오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속칭 자료상을 차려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것은 조세 정의와 건전한 상거래 질서를 어지럽힌 것으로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며 이같이 판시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쯤 영동군 양강면의 한 야산에서 육십 대 이상으로 추정되는 실험 미상의 남성 시신이 발견돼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영동경찰서는 시신 부패 정도가 심해 숨진 지 한 달 이상 지난 것으로 보이며 현재까지 타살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사법 재개정을 위한 충북지역 설명회가 오늘 충북 엔지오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충북 보도연맹 유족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엔 보도연맹 사건의 피해자 유족 증언과 과거사법 재개정의 필요성에 대한 입법화 방안에 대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충북 지역 열두 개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는 오늘부터 블랙기업 규탄 등 닷새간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은 잇단 화학물질 누출 사고와 사내하청 근로자의 열악한 처우가 문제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블랙기업으로 선정했으며 차별 철폐 거리 행진과 촛불 문화제 등 관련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향토기업인 젠한국이 대한민국 제품혁신상 대상을 육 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젠한국 김성수 회장은 오늘 서울에서 열린 한국표준협회 주관 이천십오 대한민국 제품혁신상 시상식에서 친환경 도자기 스크류 저장 용기로 육 년 연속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제품혁신상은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개발된 국내 기업들의 혁신적인 제품과 기술을 선정해 시상하는 상으로 올해로 십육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충북 참여자치시민연대는 오는 팔월 준공 예정인 청주 시립미술관 초대관장 선임 계획과 관련해 역할과 기능, 위상을 고려한 개방형 공모를 통해 초대관장을 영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충북 참여자치연대는 미술관장은 고도의 전문성과 경험이 요구되고 지역 문화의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어야 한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부터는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아주